오늘 공부는 본지 풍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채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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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울 수 없고 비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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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울 수 없는데 다시 무엇을 애써 채울려 하고 다시 무엇을 애써 비울려 하는가? 지닌 대로 지니지 않는 대로 안팎으로 천하를 품었는데 그대는 만 봄과 더불어 만 봄을 꽃 피우고 나는 만 가을과 더불어 만 열매 쏟아지게 하구나. 아느냐? 눈썹들이 펄럭이니 만창생이 해탈하고 콧구멍이 벌렁이니 만 세상이 극락이구나. 누리느냐? 하, 하, 하. 물방울도 별이 되어 빛나고 예, 예, 예. 풀잎도 강물되어 흐르구나. 하. 오늘 불조부록은 오백칠십 쪽에 사무친 달로 공부하겠습니다.
벽화 선사께서 법좌에 앉아 말씀하시기를 마음 전체로 사무치니 해탈이요, 생각 전체로 사무치니 해탈이요, 감정 전체로 사무치니 해탈이요, 감성 전체로 사무치니 해탈이구나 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영웅이 대답하기를 스스로 사무치니 해탈이구나. 송을하기를 감각 전체로 사무치니 해탈이요, 감격 전체로 사무치니 해탈이요, 감동 전체로 사무치니 해탈이요, 감명 전체로 사무치니 해탈이구나. 하.